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인사랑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그 행당동에 있는 송영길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토바이는 혹시 언제부터 타셨고 이전에는 어떤 모델을 이용하셨을까요?
아, 오토바이는 탄지는 좀 어렸을 때부터 많이 탔고요. 근데 이제 이쪽 계통으로 한 거는 얼마 안 됐고, 그전에는 기존 피씨엑스, 그 다음에 고고로, 그 다음에 이걸 선택하게 된 겁니다.
그럼 전기 오토바이는 고고로로 처음 시작을 하신 걸까요?
네, 예, 예.
전기 오토바이에 대해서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을까요?
처음에 탈 때는 힘도 좋고, 근데 고고로 탈 때는 배터리가 몇 군데 없어갖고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건 바꾸고 나서는 좀 배터리가 근처에 좀 가까운데 좀 많이 있어갖고 좀 이용하기가 좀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OK1 KooRoo PRO를 구매하시게 된 계기랑 실제 인수 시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아시는 분이 한번 권유를 해줘갖고 보조금도 있고 뭐 괜찮다고 하셔갖고 저번 달 칠월 이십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구매 전에 혹시 이누리에 대한 평판이나 걱정되는 부분은 없으셨나요?
아, 그런 거는 별로 못 들어봤고 그냥 멀리 간다 이런 거리상으로 다른 그 고고로는 좀 짧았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 이누리가 좀 많이 길다고 생각을 해갖고 선전만 보고 일단 믿고 구입을 하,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타보시니 만족도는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좀 약간 실망을 했어요. 왜 그랬냐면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너무 힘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다시 그 부품을 교체를 해주셔갖고 다시 시운전을 했더니 만족할 만한 성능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운행 환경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네.
평소에 일하실 때 하루 평균 몇 콜 정도, 그리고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되시나요?
그 주문량은 보통 한 삼십에서 한 사십 콜 정도 타고 있고 한 열세 시간, 열, 열 시간 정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거리는 제가 그냥 정확하게 그건 모르겠는데 한 백 킬로미터 이상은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격이 굉장히 좋으신데 체중이 혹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되실까요?
예, 예. 네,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운행은 혹시 어느 지역에서 주로 하세요?
예, 성동구 쪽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성동구가 언덕이 되게 많고 험한 지역이라고 하는데 주행에 어려움이 없으셨나요?
네, 처음에 이거 리체인지 하기 전까지는 금호동 쪽에 좀 고바위가 많고 이런데 그쪽에서 약간 힘들었지만 지금은 타보니까 좀 많이 힘은 좋아졌습니다.
그동안 에이에스를 여러 번 받으신 걸로 확인이 되는데 그때 에이에스를 받을 때 어떤 문제로 보통 받으셨나요?
네. 이제 이게 속도가 안 나와갖고 언덕이나 이렇게 올라갈 때 속도가 갑자기 멈춰버리고 오토바이를 끌고 올라가는 문제점이 좀 있었습니다. 또 제가 등치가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는 그래서 내려서 이렇게 하는데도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 요번에 리모델링 하면서 예, 개선은 됐습니다. 예.
에이에스 접수하시고부터 처리까지 걸린 시간과 과정이 혹시 어떻게 됐을까요?
어, 생각 의외로 뭐 제가 판매점 가서 이렇게 대리점 가서 이렇게 고치는 것보다는 약간 늦을 수 있지만 빠르게 대처를 해주셔갖고 예, 그 부분은 거의 문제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에스 받으신 이후로는 지금까지 문제점이 따로 없으셨을까요?
예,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예.
지금은 그럼 언덕길 등판 성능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만족합니다. 예.
장시간 운행하셨을 때 출력이나 속도 저하 문제도 없으셨을까요?
아, 여름에 지금 약간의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 뭐 또 개선돼서 또 나온다고는 말씀은 들었습니다. 예.
저희 차량이 서스펜션이 하나인데 승차감이랑 운행 중 피로도는 혹시 어땠을까요?
어, 처음에는 제가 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지 좀 승차감은 약간 그 고고로보다는 약간 좀 딸린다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뒷바퀴 인일 모터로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장단점 혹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장단점이라고 생각한다면 일단은 체인이 없기 때문에 그 고고로 탈 땐 체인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은 이게 조여주고 막 이런 게 있어갖고 또 그 센터를 방문을 해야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문제점은 없는 것 같아서 좋고 안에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휠이나 캘리퍼, 차대 등 운행하시면서 느낀 불편사항이나 장점이 있을까요?
전기 오토바이를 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럴 겁니다. 이게 전기 오토바이 진동이 좀 적어갖고 허리나 이런 쪽 부분이 장시간을 타게 되면 그 엔진 오토바이는 많이 힘들거든요. 계속 엔진 때문에 떨림 때문에. 그런데 전기 오토바이 타는 저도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 전기를 타면서 허리나 이런 부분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더 고통이 좀 없어졌습니다. 예.
비 오는 날에 혹시 운행해 보셨을까요?
네네네.
그때 방수 성능은 어땠을까요?
이거는 아니고 다른 거는 한번 그 시범 오토바이를 그 교체하는 시간에 한번 했는데 방수 부분이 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핸들 부분을 한번 교체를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 외에 특별한 문제점이 있었을까요?
아, 없었습니다. 다른 문제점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토바이를 되게 오래 타셨다고 하셨는데 방문 출장 에이에스는 이누리에서 처음 받아보신 거죠?
네. 네네네네.
출장 정비 서비스를 직접 경험해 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예, 그 생각 의외로 좀 빨리 조치를 해주셔갖고 뭐 정비소를 찾아간다거나 이런 센터 찾아간다는 것만큼 뭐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엔 내연기관 대비해서 질문을 몇 가지 드릴 건데요.
네네.
이제 하루에 한 삼십 건 정도, 그리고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셨을 때 평균 수입은 어느 정도 되실까요?
한 이십만 원, 십팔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내연기관을 운행하셨을 때 소모품이나 유류비 등 월 평균 유지비가 얼마나 드셨어요?
아, 그거는 좀 시간이 오래돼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기름값만 이틀에 한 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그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건 오십 킬로미터? 그 정도에서 계속 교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한 달에 들어갔던 총 비용이라던가 이런 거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한 삼, 사십만 원? 예, 그 정도?
그러면 OK1 KooRoo PRO를 약 이 개월 정도 되신 거죠?
예, 이제 한 달, 한 달 됐어요.
그럼 한 달 동안 타셨는데 총 주행거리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백오십 정도 됐어요.
한 달 동안 이제 유지비 관련해서 간략하게 내연기관과 비교해서 조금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 비용이 지금 배터리 교환하는 비용, 그거밖에 들어간 게 없습니다. 아직까지.
앞으로 운행하실 것까지 생각을 해서 결과적으로 내연기관 대비 월 유지비 절감 효과는 어느 정도 체감 예상하시나요?
네네. 월, 한 사오십만 원 정도는 주는 것 같습니다.
배터리 교환이나 주행거리 때문에 불편했던 점은 없으신가요?
약간 아직까지도 배터리 그 교환소가 많긴 한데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몇 가지 뚫린 데들이 몇 군데 있어갖고 그거 빼고는 그렇게 크게 영향받은 적은 없습니다. 미리미리 교환을 해, 하니까요. 네.
성능이랑 편리성, 에이에스 유지 비용 등을 모두 고려했을 때 내연기관과 OK1 KooRoo PRO 장단점을 종합 평가해 주신다면?
일단 사소하게 계속 서비스 센터를 가갖고 뭐 미세한 뭐 그 체인 조정이라든가 이런 거는 하질 않으니까 별로 신경 쓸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그 정도로 뭐 신경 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OK1 KooRoo PRO의 정상가가 원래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가격에도 혹시 구매 의향이 있으신가요?
오백오십. 예. 뭐 이, 이 정도 성능, 성능 면에서는 약간, 약간의 아쉬운 뭐 몇 프로가 있는데 그것만 아니면 뭐 어차피 연료비라든가 이런 그 경제적인 문제에서는 절약이 되니까 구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구입하셨을 때 본인 부담금이 어느 정도 되셨나요?
네. 구매할 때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결제했습니다.
그때 신청하셨던 게 성동구 보조금까지 같이 받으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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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변 지인에게 추천하신 적이 있을까요?
예, 추천은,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추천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실까요?
아, 제가 타보니까 너무 편리하고, 뭐, 기름값이나 뭐, 이런 게 너무 감소가 되고, 지원금이나 이런 것도 나오면은 뭐, 구매적인 혜택도 있고, 뭐, 그런 면에서 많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대 한정으로 혜택가 사십오만 원부터 시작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예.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진심 어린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 엔진 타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도 엔진에 대한 뭐 아직까지는 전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타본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편하고 뭐 파워나 출력이나 이런 건 아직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한번 고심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전기 오토바이를 타면서 처음에는 서비스나 이런 문제 뭐 콜 하시면서도 센터를 뭐 방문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신속하게 대응을 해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도 불편함이 없고 하니까 그 엔진 타시는 분들도 한번 용기 내보셔갖고 전기로 바꾸셔도 아주 뭐 만족할 것 같습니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운행 중이신 차량의 옵션이나 개별적으로 그 장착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자유롭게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조명도 뭐 괜찮습니다. 이거 하이 빔이랑 이런 거 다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